장군님 같은 정도 되면 이제 군대에서 어느 정도 백이, 그러니까 파워가 되, 되시지 않습니까? 현역에 계셨을 때
그 파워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는데
육본에도 근무하셨죠?
여러 번 근무했죠.
혹시 장군 달고도 육본에 계셨나요?
음, 제가 소령 때, 중령 때, 대령 때, 그 다음에 장군 진급해서 네 번을 근무했네요.
계셨나요?
예.
하, 그러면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예.
하, 이게 참 웃긴 질문이에요. 유치한 질문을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예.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언제였냐면요. 이천십일 년도 제가 소대장을 할 때 그때 당시 삼군사령관이 이용기 장군님이셨어요.
예. 아, 예, 예, 예. 저 오 년 선배시죠. 예, 예.
그렇죠. 그분께서 대장이셨는데 사단에 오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사단장님 밑에 예하 직할부대와 연대장, 연대 그런 고위 그 뭐죠? 중령급 이상 장교들이 다 모여서 이제 그, 사-, 그 사단 집 회의실에서 그 이제 정신교육을 받았는데 그때 제가 어쩌다가 간지 모르겠는데 제가 끌려갔습니다.
예, 예. 지휘관 참모들. 예. 예. 예, 예.
소위 때.
소위 소대장인데?
네. 그래서 제가 맨 끝에 있었고 나머지 이제 그 직할대장들이니까 소령, 중령들이 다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예, 예.
그때 정말 깜짝 놀랐던 게 뭐였냐면 저희 소위 때도 막 모이면 훈련받다 모이면 야! 너 오늘 뭐 있었어? 막 저희끼리 막 노가리 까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중령분들도 똑같이 야 어디 대대장 야! 너, 야, 너 뭐 다 했어? 나 그 훈련 했냐? 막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똑같구나. 그러다가 갑자기 대령 참모장님이 딱 들어오시니까 분위기가 다 얼어버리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그때 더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참모장님이 정색을 하시면서 몇몇 대대장님들한테 야, 몇, 몇 대대장, 야, 어디 직할 대대장, 넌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
음, 음.
너 머리 안 자르고 뭐 했어 오늘 사령관님 오시는데. 죄송합니다! 막 이러는데 이거 마치 소위 중위들이 진짜 그 저희 대대장님 혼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장군님들 한 중령 대령 막 장, 준장군 이런 분들도 막 육본 회의 같은 거 다 같이 모이고 미리 모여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예, 그럼, 예. 예.
그럼 막 친구들도 많고 후배들도 있고 편하게 얘기하고 그러십니까? 야 누구야 너 뭐 이번 곧 진급한다며 뭐 축하한다 막 이런 것도 합니까?
아, 우리 TV러셀은 소대장 할 때, 아까 얘기했지만은, 소대장들하고 그 중대장 밑에 회의라가 모이면은 서로 뭐 담배도 피우고 차도 마시고 떠들고 하죠.
네. 네. 네.
사람 사람 다 똑같아요.
아 정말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지 세븐 정상회담을 한다.
네.
그리고 뭐 트럼프하고 다 모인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네.
공식적으로 회담 들어가기 전까지는 뭐 당신 나라 요즘 잘 있나 별로라고 뭐 서로 어깨 두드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똑같아요. 예.
오, 아 진짜 다 똑같구나.
아, 똑같이요, 똑같이.
아니 저희가 항상 보는 장군님들은 언론이나 이런 데 보면 다 가만히 이렇게 있고 늠름하고 막 하시니까 저는 이상한 아무런 잡담 같은 거 아예 안 하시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음, 아, 아니죠. 그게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뭐 공식 그 회의나 토의가 들어가면은 거기서 잡담을 하면 안 되는 거지만은, 예.
네.
그러나 그 이전에는 예, 다 그 뭐 똑같은 사람이고, 예. 오랜만에 만나면은 악수도 하고 서로 뭐 이런저런 얘기 물어 애들 잘 크냐 물어보기도 하고 뭐 야, 너희 부대 지난번에 뭐 사고 나서 그런다 그러는데 다 정리됐니?
아 그렇습니까?
뭐 걱정도 같이 하고 그러는 거죠. 뭐, 예.
아 그런 게 있구나 진짜로.
예, 똑같아요. 사람 사는 거 똑같아요.
아 너무 재밌어요. 진짜 저는 이 말을 계속 할 것 같은데 결국 장군들도 다 사람이구나.
그렇죠. 예. 우리가 이제 군인 자체가 제복 입은 시민이라 그래. 제복 입은 시민.
네.
예, 예.
어.
똑같은 시민인데 유니폼을 입고 있는 거죠.
네.
예. 기본은 똑같은 것이지.
아, 맞습니다.
똑같은 인권을 갖고 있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그 위치까지 가보지 않은 많은 분들은 저 사람들은 뭐 국가지 대사를 논하니까 어, 농담도 안 할까 그런데 저도 사실은 음, 소령 때, 소령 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소령인데도 제 한 이십 년 넘는 선배분들이 이제 막 군에 별 네 개 다신 분 한 두세 분 계시고 나머지 다 이제 전역하신 분들인데 그분들이 어디 육사에 모이셔갖고 테니스 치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어느 분이 그 이제 예비역이죠. 예. 그 동생한테 야 뭐 이름 막 부르고 그런 걸 보고 어 저거 뭐지 이렇게 <laughs> 했었는데 예.
아, 아, 똑같군요.
다 똑같아요. 예. 예.
아. 장군님, 아까 테니스 얘기 하- 나왔잖아요.
네.
제가 이제 수방사에 있으면서 저희는 테니스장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저희는 본부 근무대다 보니까 저희가 테니스장을 다 관리했어요.
네.
그런데 생각보다 군 간부들이 테니스를 엄청 많이 치잖아요.
네.
본인이 생각하시기엔 왜 이렇게 그런 고위급 올라가시면 테니스를 이렇게 많이 치시는지.
<laughs> 어, 요즘은 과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덜 칠 거라고 제 생각이 되는데, 또 군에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테니스를 왜 많이 치냐 그러면은 특히 이제 과거에는 어, 우리 TV러셀께서 이제 그 군대 생활 하기 전까지는 어, 전방에 삼사단 지역에 있어봤지만은 문화시설이 없잖아요.
네, 없어요.
예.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부대에서 운동할 수 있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일과 끝나거나 휴일 되면은 테니스밖에 칠 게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테니스를 쳤던 것이고 그것이 지금까지 내려오는데 어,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과거에 비해서는 테니스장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
이제 병사들 족구장으로 바뀐 데도 많고 왜?
맞아요, 맞아요.
이제 장교들도 옛날하고 이제 완전히 뭐 그 타이트하게 통제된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고 집에 가거나 부대 앞에 나가면은 많은 위락 시설들이 있으니까 거기 가서 자기가 뭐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옛날처럼 올가매놓지 않으니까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니스를 많이 치긴 하죠. 예.
그렇습니다. 테니스 좀 많이 치긴 하는데, 근데 결국 자기 여가 생활 보내면서 운동하고 체력 단련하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군대라는 게 이제 그런 게 많습니다. 하, 군대를 뺄 수 있으면 최대한 빼는 게 좋다, 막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아, 군대 안 가도록.
네.
아, 예.
참 이게 또 안타까운 말이기도 한데, 뭐 그렇다고 또 그, 그들의 의견을 비난할 수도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장군님 같은 정도 되면 이제 군대에서 어느 정도 빼기, 그러니까 파워가 되, 되시지 않습니까? 현역에 계셨을 때.
그 파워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뭐 알았어.
네.
내 감 잡았어요. 예.
장군님께서도 자녀분이 분명히 계실 거고 할 텐데, 자녀분 있으시죠?
예. 네, 있어요. 예.
자녀분이 혹시 성별이,
딸, 아들.
그러면 아드님 나셨을 때 내가 이 녀석을 군대를 보내겠다는 건 당연하겠지만 장교로 보낼까 뭐 병사로 보낼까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그걸 생각한 적이 없는데 예, 본인이 장교가 되겠다는 생각을 예, 예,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다가 지금 이제 그 이 차 중대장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정말요? 이 차 중대장이면 지금 이제 곧 내년쯤에 저- 진급 들어가겠네요?
어, 후년쯤에.
내후년.
예, 예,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군생활 좀, 어우.
예. 예, 예, 예. 그 뭐 저는 전혀 관여한 바가 없어요.
그럼 혹시 그 지금 아드님이자 이제 후배 장교이기도 한데 지금 위관장교인 거잖아요.
네, 위관장교지.
그럼 아드님에게 뭔가 항상 선배님, 아버지가 아니라 선배님으로서 뭔가 해주신 조언 같은 거 해주세요.
어, 그게 이제 아까 내가 이야기했던, 예, 이 부사관들하고 출신들을 잘 해야 된다.
네. 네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우리가 어떤 그 소명의식, 책임감을 갖고 이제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는데, 제 아들은 뭐 이미 본인이 군대 생활을 하겠다고 본인이 생각했던 거기 때문에, 예, 뭐 그런 어떤 측면에서는 뭐 본인이 알아서 잘 하고 있어요.
네네. 네.
예, 예.
아, 잘 하겠네요.
네.
그러면 아드님이 임관을 했을 때 장군님께서는 현역에 계셨잖아요.
음, 제가 이제 사단장 마치고, 예, 그 대구에서 이제 참모장이라는 직책을 할 때죠.
네.
예.
참모장이면 이작사 참모장.
이작사 참모장. 예.
아드님이 휴가를 나오면 아버님한테 경례를 합니까?
예. 어,
충성! 아버님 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합니까?
뭐 휴가 나왔습니다까지는 안 해도, 예, 또 집에 들어올 때 하죠.
네.
예.
아, 그래요?
그 요즘은 제가 이제 현역이 아니기 때문에 안 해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장군님이 현역일 때는 그래도 아드님이 보면 경례하고, 와, 이것도 진짜 신기하네요.
어, 했죠. 예. 어, 그거는 대부분이 아마 그럴 거예요. 그 제가 옛날 육사에서 이제 그 소령 때 훈육관 할 때 육사 사십팔 기 졸업식 할 때인가 이 생도가 이제 임관하면 소위를 달잖아요.
네.
근데 그 생도의 아버님이 육사의 원사로 근무하고 있었어요.
오.
예. 그래서 우리가 야, 이제 생도가 아니라 소위가 돼서 아버지보다가 계급이 일단은 법상으로 높잖아요.
네.
예. 근데 아버지가 아들이 딱 소위 계급장 딱 부착 아버지가 해주고 나서 바로 이제, 예, 경례를 딱 하는 거예요.
오, 멋있다.
그게 뭐냐? 어, 이게 이제 사람 사람한테 하는 것이 아니고 경례라는 게 결국은 계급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어, 내 아들이지만 일단은 군 인사법상 나보다 계급이 높으니까 딱 해주는 거죠.
그렇죠. 어, 뭐, 되게 멋있네요.
예. 원래 이제 뭐 그게 군인의 이제 계급의 의미인 것이고, 예, 예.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아드님께서 곧 이 년 뒤면 소령에 진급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아버님의 욕심이니까, 아니, 아버님으로서 또 아드님께서 일 차 진급하면 또 조, 좋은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곧 이 년, 삼 년 뒤에 아, 아드님이 영관장교가 될 수 있다는 건데, 장군님이 보시기에 위관장교에서의 올바른 모습과 영관장교로서의 올바른 모습은 과연 어떤 거라 생각하십니까?
네. 어, 그거는 이제 제가 일 차 중대장 할 때, 어, 그 우리 연대장님께서 이제 해주셨던 말씀을 저는 이제 평생, 예, 금과 옥조로 생각하고 이제 생각을 해왔는데, 일단 위관장교는 족장이다, 족장.
네.
다리 족자를 써갖고, 예, 그 말의 의미가 뭐냐 하면은, 사실 이제 우리 소대장을 해봤지만은 위관장교가 행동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 위관장교가 행동으로 움직이지 않으면은 그 군대는 이제 망하는 거죠.
네.
왜? 병사들하고 밀접해서 최일선에 있으니까. 그래서 위관장교는 일단 다리로 걸어가서 내 눈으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냄새까지 맡아보고 거기서 상황 조치를 이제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반면에 이제 영관장교가 그런 식으로 몸으로 때울라 그러면은, 속된 말로 몸으로 때울라 그러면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영관장교 이제 머리를 써야 되는 거죠.
음.
예. 왜? 바로 전장 현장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참모로서 하는 일들이 많고 또 대대장, 연대장은 관장하는 부대가 인원이 많기 때문에 몸으로 하려고 그러면 안 되고 이제 머리를 써서 이제 해야 되는데 지장이 돼야 된다는.
아.
예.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간다 그러면 이제 장군이 되면 결국은 뭐 우리가 흔히 하는 것처럼 이제 덕장이 돼서 마음으로 이제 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위관 장교는 그 자기가 직접 다리로 가갖고 눈으로 보고 예, 냄새 맡아보고 확인하는 그런 부지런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제가 장기는 안 됐지만 위관장교 제 동기들이나 장기된 친구들을 보면 결국 잘 된 애들은 자기 두 발을 멈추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돼요. 예. <laughs>
항상 부지런히 움직이고 남아서 그걸 최종 눈으로 확인을 하는 사람들이 결국 뭔가 잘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저도 크게 동감을 하고 머리를 쓰는 영관장교와 다리를 쓰는 위관장교가 잘 또 이걸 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소통이 잘 돼서 항상 위- 족장인 위관장교는 영관인 중령, 대대장의 지휘의도를 정말로 정확하게 읽어야지, 그 정확하게 읽어서 그거를 잘 전달해야지 또 그걸 중령이 가지고 올바른 의사 판단을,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 예. 읽으려고 노력해야죠. 예. 네. 그렇죠. 예.
동감하십니까?
어, 공감하고.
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하급자가 상급자의 지휘 의도를 당연히 읽어야 되지만은 읽다가 보면 이게 해석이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상급자가 어, 지시를 할 때 명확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명확하게 임무를 너의 임무는 이거다 하고 명확하게 지정을 해줘야 되고 나머지는 뭐 네가 알아서 하라든지 이걸 해줘야 되는데 어, 상급자가 자신이 없으면은 두루뭉술하게 뭐 한번 해봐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밑에 사람이 와갖고 괴로운 거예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진짜. 그래가지고 또 그런 분들이 특별한 게 차라리 제대로 안 알려주고 또 다시 물어보려면 야, 넌 그것도 안 알아보고 물어봐.
그렇지. 예, 예.
그럼 누가 다시 물어봅니까, 진짜로.
예, 예.
그러니까 또 일이 야근이 되는 거고 결국 충성심이 떨어지는 거죠, 진짜로. 그러니까 잘 알려주세요.
<laughs>
장군님 아마 군생활을 오래 하시면서 혹시 여군과 함께 군생활 해보신 적도 있습니까?
많죠. 예.
여군 제도가 어, 예전보다 요즘 들어서 더 많이 이렇게 모집을 하고 이제 더 일선에도 여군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장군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여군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 뭐, 많은 이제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은 특히 이제 그 군에 갔다 오신 분들이 생각하는 것은 어, 여군들이 뭐 제대로 이제 그 군 생활을 할 수 있겠냐고 이제 걱정을 많이 하고 그러죠. 그 우려는 충분히 이제 이해가 가고요. 예, 지금 또 뭐 그런 우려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나라.